음, 이천십사 년 겨울부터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어, 제가 이제 경험하고, 어, 이 체험한 것들을, 어, 기록으로 좀 남겨놓고 또 저장을 좀 해놔야 되겠다 그런 싶더라고요. 음, 그렇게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네이버, 어, 검색에서, 어, 초당 생명과학연구소, 어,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음, 검색이 되세요. 음, 블로그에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음, 제 글을 보고 이제 찾아, 어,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인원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음, 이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어, 나름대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곤 했는데, 음, 막상 이 돌아가실 때는 이게 이제 빈손으로, 어, 그 가시는 게, 아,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좀. 음, 그래서, 아, 아, 이 분들에게 무언가 돌아가셔도 가셔서, 어, 직접적으로, 어, 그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무언가를 좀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음, 이런 생각이, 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개발된 게 바로 이제 초당 등 베개예요. 어, 초당 등 베개 하니까, 어, 제가 그 이제 부천에 그, 그래서 쇼핑몰도 이제 몰도 운영을 한 적이 있는데, 어, 이제 지나가시면 보시고 초당 등베, 초딩, 초딩 등베개라고 하시는 분들도 <laughs> 어, 예, 음, 계시더라고요. 아, 이 등에 베는 베개니까 이제 등 베개인 거고요. 그리고, 어, 초당은, 어, 제 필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글 쓸 때, 어, 글 쓰는 닉네임, 뭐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시고, 어, 초당 등베개. 어, 초당이라는 그, 그 필명은, 음, 어느 날 명상 수면 중에, 음, 문득 떠올라서, 어, 사용한 필명인데, 음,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음, 그, 제 개인적으로도, 어, 존경하고, 어, 하시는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 그 옛, 어, 옛 집, 음, 옛 집을 어, 초당이라고 하셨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뭐, 그, 어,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그것을 알고 진 건 아니고, 어, 그냥 명상 수면 중에 그 단어가, 어, 그 단어가 문득 떠올라서, 어, 그냥 그대로 어, 적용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초당 등베개다. 어, 세상에 이제 어, 없던 물건이죠. 등베개라는 거는 세상에는 없던 물건이야. 어, 지구상에 이제 뭐 수많은 나라가 있고 인구도 칠십억 인구나 되지만은 음, 등베개라는 거는 등베개라는 상품은 없어요. 어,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음, 음, 그, 그 그런 상품은 없고 그리고 어, 그 인도인가 뭐 어디 보면은 어, 무슨 요가 수련, 요가 수련을 할 때 어, 사용을 하는 어, 이 쿠룬타라는 그런 그 그것이 있더라고요. 쿠룬타. 음, 나무로 보통 만든 만들었는데 어, 요렇게 이제 어, 타원형으로 해서 어, 타원형 이런 식으로 타원형으로 해서 어, 몸을 어, 그, 어, 이니까 우리 몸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눕게 되면은 몸이 이, 이런 상태로 이렇게 휘어지는 거죠. 어, 이렇게. 그러니까 몸이 스트레칭이 쭉 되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쪽으로 스트레칭이 쭉 되고 이쪽으로 쭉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그런 것이 있더라고요. 쿠룬타라는 것이. 음. 근데 이제 뭐 그 그거는 음, 일단 재질이 아, 목재로 되어 있고, 그리고 목재라는 거는 이제 내 몸에 이물감을 주기 때문에 음, 그런 단점이 있고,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음, 요거는 음, 명상을 어, 어느 정도 이제 깊이까지 해 보신 분들만이 알, 알게 되는 건데, 내가 깨어 있을 때, 내 몸이 깨어 있을 때 어, 스트레칭 하는 거, 내 몸이 깨어 있는 상태로 스트레칭 하는 거는 이건 별로 효과가 없어요. 어, 이거는 내 몸이 깨어 있는 상태에서는 내 몸을 어, 거의 수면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어, 그 상태이거나 거기에 덧붙여서 호르몬까지 영향을 받아서 몸이 릴렉스 된 상태, 그 상태에서 스트레칭 하면은 아주 효과를 보게 돼요.
근데 이 쿠룬타라는 그, 어, 것은, 쿠룬타 이것은, 음, 잠잘 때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내가 깨어있을, 깨어있는 상태에서 운동 비슷하게, 어, 이, 그, 저기, 몸을 스트레칭 하는 거기 때문에 효과 면에서는, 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어, 하여튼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런, 어, 것이 있더라. 쿠룬타라는 것이. 그걸 알게 되었던 거고요. 어, 그런 세상에 없던 물건, 등베개라는 거는 뭐 이 세상에 어디도 없어요. 예. 그런 새로 처음 만든 그런, 어, 그 베개다 보니까, 음, 뭐 검색을 해도 안 나오는 거고, 어, 그러니 새로운 거를 이제 등록을 하고 절차에 따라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음, 제품을 이제 뭐 하나를 만들건 열 개를 만들건 뭐 천 개를 만들건 간에 음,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제품을 이제 제조를 어, 만들려면은 만들려면은 어, 사업자 등록이 당연히 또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뭐 폐업했던 한 십 년 이상 됐죠. 예. 폐업한 이후에 다시 이제 어, 새로이 어, 사업자 등록을 낸 거죠. 사업자 등록을 내고, 그리고 어, 또 최초의 상품이다 보니까 음, 음, 어, 특허 출원도 해서 어, 특허 등록도 했고, 그리고 어, 그게 이제 이천십오 년 경이니까 음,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음, 지금 오 년 차. 음, 음, 등베개가 아, 초당 등베개가 이제 세상에 나온 지가 음, 지금 오 년 차에 지금 접어 들어가고 있어요. 예, 예, 그렇게 음, 어, 그렇게 나름대로 어, 도심 속에서 몸을 풀, 풀어 가면서 어, 다시 자연스럽게 음, 속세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음, 아, 한동안 그 몸을 풀기 위해서 어, 떠나 있었던 어, 자 속세로 어, 어, 속세로 음, 다시 돌아오게 만든 계기가 음, 바로 이 등베개이기도 해요. 음, 이 원상 복귀를 시켜주는 어, 그 베개가 어, 제품이 바로 초당 등베개다. 예. 만약에 등베개가 음, 들을 개발할 생각이 없었다면은 어, 아직도 여전히 어, 복귀를 안 하고 그리고 계속 몸을 풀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예. 음, 세상 일이라는 거는 음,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음.
예, 뭐 저야 뭐 앞으로 어, 뭐 수명이 다하는 날까지 음, 공부는 계속 되어질 것 같고요. 어, 뭐 그동안 음, 공부되어진 음, 정보 어, 들을 어, 뭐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에게 어, 뭐 전해드리고 어, 공유해드리는 일이 어, 제 일이 될 것 같아요. 어, 불과 육 년 전만 해도 어, 이루어 놓은 것이 없어서 어, 허무하고 억울해했던 저였는데 어, 이제는 그 명상을 통해서 어, 사실은 어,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음, 앞으로 인연이 되어지는 어, 분들이 있다면은 어, 조금이라도 그분들에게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삶을 살다가 뭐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 하늘이 부르고 어, 뭐 천수를 어, 다 하면 좋겠고 어, 뭐 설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어, 그런 날이 오면은 음, 원래 아, 원래 있었던 음, 곳, 어, 그곳으로 어, 돌아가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